나 프로필 너 닮은 걸로 바꿨어.
저,
어? 실망이야.
왜, 왜?
이 시간부로 모두 본인이.
아, 야, 니 진짜 내 낚으려고 그러지 말라고, 진짜. 아, 진짜 짱나네.
아니 왜 내가 뭘 널 몰랐고.
와, 니 진짜 이런 식으로 사람 낚네.
난 그냥 진심을 말했을 뿐인데?
심리학과 나오셨죠?
내가 뭘 낚아? 나 낚은 거 없어. 난 그냥 너 닮은 거 했다는 것 뿐인데?
전쟁은 계속된다.
혼자 막 급발진해서 화내네? 뭔 줄 알았던 걸까?
아니, 나는 그냥 고양이 같은 그런 건 줄 알았지 뭐. 사람 아니고.
아, 고양이가 그렇게 빡치는 건가? <clears throat>
빡칠 수 있지, 빡칠 수 있지.